아 사랑합니다. <laughs> 내 이런 게 재밌다. 우리, 우리 와이프 생쇼를 한다 막 그래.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안 봐요? 안 봐?
어?
안 봐?
찍은 거 봐요.
안 봐. 절대 안 봐.
안 봐? 안 본 게 생쇼를 한다 그런지.
어. 절대 안 봐. 절대 안 보고 이제 이걸 이제 찍는 것은 아니까 찍는 거 다 올리는 것은 알아. 내가 인스타에도 올리거든. 그러니까는 알긴 해. 와이프랑 애들은 유튜브보다 인스타를 많이 보더라고요.
나도 인스타 아이디 있는데.
그냥 막 하나 만들면 돼 그냥 K K U K C 포카.
그 로, 뭐 누르면 로그, 로그인하라고 나오더만. 그거 바로 꺼버려, 나는.
음.
나도 인스타를 했는데.
아 거시기가 된가.
로그인 안 되니까.
나는 인스타 사진 올리는 거.
오돌뼈는,
그러니까 인스타 우리 딸내미도 사진 엄청 많이 올리던데요.
오돌뼈는 통통 말아져 있어가지고, 새까맣게 잘라야 더 빨리 익어.
그다음에 친구 친구들끼리 막 하던데. 소주를 아, 나, 난 입세주판데 너 참이슬을 시켜버렸구나.
하나하나씩 시켜.
아, 저번에 상관없다 하길래. 나는 입세주를 못 먹어.
어, 그럼 참이슬 먹어. 어, 옛날에도 그-
어, 못 먹어. 어.
메시지 오는 가 있어.
그랬었냐?
아, 마늘을 따로 굽게 하나만 해주라고 하면 주겠다.
아, 예, 제가 마늘을 좋아해서.
직원, 직원 호출 안 되나?
아.
불 봐봐. 최대로 켜졌는가 봐봐. 들고 아주 그냥
야, 영상 찍느라 바빠요, 지금. 아, 이게 지금 오돌뼈입니다. 첨단,
골 연탄구이.
예, 첨단 연탄구이.
첨단 골 연탄구이.
예, 첨단골 연탄구이. 여기에 그 오돌뼈. 제가 진짜 오돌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나도 데리고 가님, 우리 어이 자매님, 아이리스님도 오돌뼈 엄청 좋아한답니다. 그래서 오돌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, 그런 말 했어요?
어?
그런 말 했어?
했어, 했어.
했어.
한 번만 봐주라. 아, <clears throat> 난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었어. 성공아.
맛있어.
아니 거기에도 올리시더만요. 트랙스 어디냐? 거기에도 올리시더만.
트랙스 이제 없어졌잖아요. 오, 오너스 클럽.
아 거기다 올리셨어요?
없어졌어? 없어졌어?
맞아, 두
어.
왜?
군데야, 두 군데, 두 군데였는데 같이 올리는 게.
왜 없어졌어?
그게 없어져가지고 우리 걸 합쳐졌잖아.
셀 셀토스 페리로 바꿨어. 셀, 셀토스 페이스리프트 카페로 바꿨어. 이름을 그냥 그대로 놔둬.
그래갖고 우리 거 다 그러니까 말.
도, 돈이, 돈이 안 된 게 그랬구나.
어 돈이 안 되니까 그 업체사 업체랑 그다음에 신형 트랙스 카페는 우리 여기 있잖아요.
그래.
어.
그래서 우리도 다 줄잖아, 지금.
아 그럼 거기 오너스하고 여기하고 두 개 올리셨던 거예요?
예. 예.
원래 같이 했었어.
그다음에 대표 카페 트랙스 대표 카페는 구형 트랙스까지 다 하는 데 있거든요. 거기서 잘렸어.
형이, 왜?
음. 회칙 위반.
뭐, 뭐 했가지고?
연합 모임. 연합 모임.
아,
그때는 세 개 있죠. 오너스 신형 대표 세 개였거든요. 카페가. 근데 그 규칙을 난 몰랐어.
근데 이제
물어봐야지. 그거는 그럴 수 있어.
그 해, 그 뭐죠? 카페 규칙을 몰랐죠. 그 카페 규칙에 나와 있더라고. 연합 모임 금지.
그러니까 퇴, 퇴출당한 거야, 퇴출당한 거.
그러면 경, 예, 예, 어, 그러니까 그 다음에
퇴출당한 거.
그 연합 모임이라는 게 다른 동호회랑?
어.
예, 같이 내가 그렇게 다 했거든.
아니 왜 그게 금지야?
거기 카페는 그랬지. 그리고 그거 어, 그 카페는 그리고 그 개인 유튜버 올리고 그러면 안 돼.
그러니까 거기서만 활동하란 얘기야.
개인 유튜버 그 링, 링크를 걸고 그러면 안 돼.
그러니까 제가 아는 언니가 트랙스 카페 가입하라 그 언니는 거기로 들어가고 나는 여기 신영을 들어온 거예요.
어, 어, 어. 그렇죠. 그런 게 돼, 그렇지.
그래갖고 따로따로 들어갔어.
예, 그렇게 된 거예요?
안 그랬으면 나도 거기 들어갔지.
좀 줄여. 아, 마늘 타보잖아. 줄여버려.
알밥 어디나 드릴까요?
아, 앞에
알밥이에요?
네.
네, 고마워요.
네.
알밥.
아, 저, 저,
아, 필요하면 시켜서 먹을게요.
아니, 아니.
아, 준다고요?
아니.
응? 뭐,
아, 너 먹으라는 게 아니라.
알밥. 자, 알밥 또 먹고
눈으로 먹으라고, 눈으로.
찍으라고.
찍으라고. 자, 우리는 오늘 트랙스 카페 그리고 꾸카 꾹카즈 유튜브 해서 어, 오프 모임, 다이 모임을 했고요.
아니, 잘 맞춰주고.
지금 총 4명, 네, 저까지 4명이 이렇게 고기에 소주 맥주 먹습니다. 그러니까 두 아- 아이리스님하고 데, 데코가님은 술을 안 드시고 고기에 음료수. 저하고 어이 자매님은 예, 소맥 먹고 그랬습니다.
아, 이제 할 말 없어. 그냥, 그냥 계속 그냥.
어.
찍으라니까 안 먹어, 그잖아.
예. 너 데코가님께서 찍으라는 얘기였는데 어 알바 안 먹어도 된다. 내가 했다가 꾸사리 엄청 먹었습니다.
색깔이.
예.
어, 과장님, 파전 많이 싸. 아니, 빈 그릇에다가. 빈 그릇에다가, 섞어 놔두고, 그렇게 하나씩 뒤집어 보면 먹고.
단체로, 단체로 움직여야 돼.
음, 그렇게 하면 못해. 절대 못해, 이거. 마늘 타기 시작합니다.
어, 여기다 딱 건져주세요, 나. 여기다 딱 건져주세요. 한 거.
아니, 거기다가 이제 고기를 얹어야 되는데, 거기다 막 그거 올려놓으면 안 된디.
아, 다시 뺄게, 미안해.
음.
여기다 놔, 여기.
여기 그릇 있다.
여기, 여기다 주세요.
말만 해. 몽땅 난 갖다 줘 버려. 너는 그대로 있어. 내가 갖다 줄게. 내가 밖에 있으니까.
마늘 여기다 다 줘. 그리고 또 올려.
어유 감사합니다. 마늘 저- 너무 좋아해서.
올리면 안 된다.
와 너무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저 고기도 다 익었으니 이제 건배 한잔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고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디어 좋다. 아 이렇게 바꿔버린다. 이야, 나 무슨 세- 오, 근데 요놈아 이렇게 바꾸면 되네.
또 얘- 얘도 바꿔야지.
그렇지. 이렇게 바꿔.
음.
올 신세계를 우리가 경험을 한다.
저희 삼겹살도 하나 시켰거든요. 이제 삼겹살 갖다 주면 돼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아, 이제 구우면 돼. 영어 먹으면.
올려?
음.
오 이걸 안 찍었네 삼겹살을. 초점이 안 맞네.
예. 드시면 되고요.
맛있어.
나.
그래.
맞아, 좀 섞어가지고.
음, 이거 양념장 맛있다. 양념장.
맛있어.
아, 여기는 실패가 없어. 누구를 데리고 와도 다 맛있다.
음, 오돌뼈 맛있다고.
해.
아니 연하구만.
음, 이거 이빨 없어도 먹어.
다행이네.
그러니까.
와.
이거 오돌뼈 이빨 없어도 먹어.
나, 음, 얼른 한 입에 건배 한잔 하게.
엄청 부드러워.
음, 너무 맛.
아니, 형이 내 일을 계속 방해하니까 늦잖아,
야, 이거.
음, 또 고기.
지금. 뭐, 가격 고기 올리려는데 아직 막 사진 찍고 있어.
와, 또 이거 벌써 고기 그냥 영롱하네. 삼겹살.
이거, 이거 오돌뼈 진짜 이빨 없어도 먹어.
그래, 된다니까.
어, 엄청 부드러워.
부드럽다니까. 아, 먹어보면 알- 확실히 이게 나을 거예요.
와. 자, 우리 고생하셨으니까 건배 잠깐 좀.
아, 그래, 형이 그건 좀 챙겨주고.
자. 자, 건배 한잔 하고 마지막하고 이제 영상 이제 마무리하고 우리가 좀 먹읍시다 이제.
그래, 빨리 먹자, 이제.
이제 맛있게 먹읍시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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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너무 좋았습니다.
자, 얼른 먹자, 이제.
아.
아유.
음.
아, 이게 내 거였구나.
사랑합니다.